반갑습니다. 페퍼톤스의 신재평입니다. 어, 오늘 첫방 하이라이트 보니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시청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페퍼톤스 적재팀의 페퍼톤스 중에서 페퍼톤스에서 베이스 맡고 있는 페퍼톤스 이장원입니다. 그레이트 서울 인베이전 오늘 첫 방송인데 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단 처음에 섭외 왔을 때 저희들은 좀 많이 그 좀 놀랐고, 일단 뭐 여기 계신 다른 분들도 그러시겠지만은 어떤 경연 프로그램 서바이벌에서 누군가를 서포트한다거나 뭐 멘토링을 한다거나 했던 경험들은 다 없는 이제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이 일을 잘 할 수 있을까, 이제 뭐, 뭐 설레임도 있지만 뭐 걱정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저희들이 지금 다 몸담고 있는 또 한국 그 밴드 음악 씬에 도움이 된다. 이제 뭐 어떤 한국 밴드 음악 씬의 그 부흥을 도모하기 위한 어떤 그런 취지가 좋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이곳에 오게 된 것 같고, 그래서 좀 서투른 뭐 부분, 아까 일 화 잠깐 저기 하이라이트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일단 저희들 의상부터 다 중구난방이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약간 톤이 다 맞춰진 것 같거든요 지금.
네.
<laughs> 어, 이제 회차가 진행되면 될수록 좀 느낀 것이, 아, 뭐 다들 쟁쟁한 밴드들이 나와서 이미 다 자기들이 잘 하고 있는 그런 분들 부분들이 있지만, 또 저희들이 작게나마 도와줄 수 있는 것들 각자 이제 각자의 스타일과 각자의 매력을 가지고 조금 조금씩 이제 보태다 보니까 더 뭔가 그들의 음악이 조금 더 보완이 되고 더 향상되는 걸 좀 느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참 좋았고, 앞으로 이제 남은 그 회차 동안 또 열심히 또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서 어, 결국에 뭐 어떤 팀이 우승의 영광을 <laughs> 거머쥐게 될지 모르겠지만 멋진 글로벌 밴드가 탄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좀 임하고 있습니다.
네, 뭔가 애정이 느껴지네요.
아, 네, 저도 페퍼톤스인데요.
신장원 씨 어떠세요? 네. 네.
어, 일단은 경쟁자가 아닌 팀 리더로 섭외를 주셔서 어, 너무 다행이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laughs>
어, 팀 리더의 자격이 있는지 재평 씨가 얘기한 대로 좀 저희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근데 어, 엠넷에서 그 이렇게 서바이벌의 명가로 알려져 있는 엠넷에서 밴드를 가지고 한다 하면 그래도 우리가 있어야, 우리가 꼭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셨군요.
막상 실제로 뵈니까 저랑 비슷한 유머 코드를 갖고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상당히 친숙했고 친근했고 제 스스로 내적 친밀감이 좀 많이 상승했었습니다.
네.
예.
어, 비슷한 유머 코드라면 뭐 어떤 게 있죠?
어, 저는 잘 이해 못하겠는데 워낙 <laughs> 그 윤박 씨의 굉장히 진지한 모습만 봐가지고 미스터 지의 대리인이시거든요. 그래서 어, 그 어떤 건지 궁금한데 좀 알려주세요.
어, <laughs> 그냥 흔히 말해서 이제 약간 저도 그런 걸 좋아해서 약간 이제 아, 아재
어떤 거요?
일상 속
개그스러운 그런 모습들이 있잖아요.
아, 네네, 말장난하고 그러는 거.
네, 네네네네.
네네, 저 못 참는 편입니다.
근데 저도 그런 걸 못 참아서.
아, 그러시구나.
네네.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네, 정말 제가 이제 대리인으로서 이제 역할을 하느라 표현을 못했지만 네, 항상
미스터 지의 대리인 하시면서. 네. <laughs> 아, 저, 저 혼자만 신나게 말장난했네요. 죄송해요.
아닙니다. 뒤에서 항상 어 장원급제 장원급제 이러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네.
네, 말씀하실 때마다. 네네.
윤박 대박 하고 있는데 저도. 아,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런 거군요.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두 분의 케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만끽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또 거기다가 어, 더불어서 노래와 퍼포먼스 이런 것들도 전혀 빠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 인상 깊게 재미있게 보실 만한 부분들이 많은 그런 팀들이 잔뜩 포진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고생한 것이 하나도 그 아쉽지 않은, 예, 굉장히 보람찬 그런, 예, 녹화였습니다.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저희까지 차례가 안 올 줄 알고 좀 방심하고 있었는데, 네, 어, 본방사수 <laughs> 꼭 부탁드립니다. 어, 본방사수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골똘히 생각은 해보고 있었는데, 어, 일단 밴드 사운드를 보여드리는 프로그램이잖아요. 어, 그래서 어떤 그 무대에 올라가서 한 번의 연주를 할 때, 음, 그러니까 저희들은 밴드 연주를 했기 때문에 잘 그 어떤 그 케미컬이 어떤 건지 합이 어떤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한 재미와 희열을 느낄 수가 있단 말이죠. 어, 근데 그레이트 서울 인베이전 함께 하시면 그러면은 어, 사운드를 듣고 연주를 구경하시면서 음, 그 재미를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뭐 나는 밴드 음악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그레이트 서울 인베이전을 보시면 그러면 아, 밴드 사운드라는 게 어떤 장르가 아니라 그러니까 같이 무대에서 연주하는 모습이 밴드 사운드인 것이고 여러 가지의 장, 장르의 음악들이 연주가 되고 있구나 하는 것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로 견문을 넓히실 기회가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본방사수.
<laughs> 네, 좋습니다.
부탁해요.
자, 말씀을 안 하신 분이 재환 씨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네, 저랑 예.
네.
네.
아, 네, 어, 골뱅이 하이 밑줄 선 별별님께서 보내주셨어요. K밴드 싸움에 엠넷 시청률 터진당.
네, 장원 씨 판대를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제가 미숙했습니다.
네.
네.
<laughs>
K밴드 싸움에 엠넷 시청률 터진당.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laughs> 네, 터진당 아주 깜찍하게 네, 읽어주셨습니다.
터진당.
이런 댓글 받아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저요?
네. <laughs>
아, 네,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페퍼톤스 저랑 신재평 씨랑 약간 음, 서바이벌이나 오디션 이런 데 굉장히 좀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 있었는데 막상 거기 앉아서 보니까 어, 남들의 경쟁이 구경, 경쟁을 구경하는 게 이렇게 재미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게 구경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K밴드 싸움에 엠넷 시청률 터진당, 이게 무슨 말인지 전 너무 잘 알고 있고요. 네, 이런 일 꼭 일어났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스포라서 지금 이게 자세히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굉장히 답답한데 거의 진짜 싸웁니다.
오.
네, 거의 싸우는 팀들이 있어서 보시면 아마 깜짝 <laughs> 놀라실 거예요.
네.
저 사람들이 왜 저렇게까지 하는지.
어, 그만큼 다들 굉장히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혹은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도 방송 보시면 무조건 아마 재밌게 보실 거라고. 좀 뜨악하는 순간들이 많거든요.
어, 네.
굉장히 점잖고 권위 있게 이렇게 앉아 있고 싶었는데 방송하다 보면 막 오!
네네.
이러고 막 이렇게 일어서 있는 순간들이 있더라고요.
오, 그렇군요.
서바이벌 보다 보면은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저희 프로그램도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아마 브라운관 앞에서 오늘 본방사수 하시면은 같이 이렇게 흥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지금 살짝살짝 스포를 해주고 계신데 굉장히 궁금해지게 만드시네요. 네, 꼭 오늘 첫 방송 보도록.
네, 오늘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굉장히 산만하고 <laughs> 네, 좋은데요. 네, 그 첫 시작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들도 사실은 경험들이 많이 이제 좀 없고 그래서 어, 그런 또 약간 신선한 그런 면도 있을 것 같아요. 첫 시작이라서 여러분들이 아마 절대로 예상하지 못하시는 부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밴드 음악이면 이럴 것이다 라고 생각을 가지셨던 분들은 아마 이 첫 방송 보시고 어? 이런 음악도 밴드가 할 수 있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정말 다양한 팀들이 많고 완성도 있는 팀도 있지만 또 정말 그 지금 막 만들어져 가지고 그 뭔가 이 경연을 통해서 막 그 성장해 나가는 그런 성장 스토리들도 그 안에 있고요. 그래서 어, 다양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어, 지에스아이 오늘 첫 방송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저희 페퍼톤스 어, 골방에 숨어서 음악하다가 어, 데뷔 이십 년 차가 다 되어서 이렇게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처음 나왔습니다. 어, 겁 많이 먹고 나왔는데 좋은 자극을 너무 많이 받고 있어요.